농어촌 지역의 편파적인 태양열 설치는 국가의 인위적인 재난이라고 볼 수 있다. 사람이 사는 민가 근처에 피해를 끼치지 않고 실효성 있는 정책이 우선이 되어야 한다. 흙으로 쌓은 성은 비바람이 불면 스스로 무너지듯이 앞으로 다가올 미래를 내다보지 못하고 눈앞에 보이는 돈만 쫓아간다면 다음 세대에 물려질 땅은 메마른 땅밖에 남아있지 않을 것이다. 내가 태어나고 자란 지역이 전라도요. 이곳 마을에서 터전을 이루고 살며 자식들 낳아 키우고 시집장가도 보냈소. 우리 자식들의 고향이기도 한 이곳 마을은 여태껏 아무 탈 없이 동네 사람들과 잘 어울리며 함께 더불어 살아왔소. 이제는 나도 늙어서 농사도 예전만큼은 못 짓겠지만 힘 닿는 데까지는 흙냄새를 맡으며 일손을 놓지 않으려 하오. 우리 집 뒷땅에 작년 십이월 초부터 태양열 설치 공사를 하고 있길래 누가 허락을 했는지는 모르나 더불어 살아가는 농촌 마을에서 우리 집 가족을 고립시키는 행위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하고 싶소. 태양열 업체에서 사람이 살고 있는 가정집 주변을 마구잡이로 파헤치며 공사를 하고 있다. 턱 밑까지 칼을 겨누며 우리 가족을 벼랑 끝까지 내몰고 있구나. 돈에 눈이 먼 인간들의 비열함은 그 끝이 존재는 할까?